안녕하세요. 황인성입니다. 22년 4월 모의고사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정수 K와 이제 함수 fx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에 따라서 값이 다르고요. 물론 보자마자 그래프를 그리는 게 일단 맞고요. 근데 이제 아래쪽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일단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그래프를 제가 아래 그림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개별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푸실 때는 한번 꼭 이것의 그래프를 좀 그려보셨으면 좋겠고, 그래프를 그릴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첫 번째인 필수 구성 요소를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리시고, 두 번째는 이제 미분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fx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x라고 하는 애는 fx를 평행이동시키고 절대값을 씌우는데요. 뭐 평행이동을 하고 절대값을 씌우나 절대값을 씌우고 평행이동을 하나 사실상 동일하다라는 것을 일단 우리는 캐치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역부터 하나씩 하나씩 검증을 해보면 기역은 이제 k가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k만큼 평행이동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k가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것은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럼 우리는 마이너스 3만큼 fx를 평행이동시키고 절대값을 씌우면 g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fx 그림을 우리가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시킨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원래 이제 여기 보면 마이너스 1인 지점이 있죠? 그럼 걔를 마이너스 3만큼 옮기니까 어디까지 내려갈 거냐면 마이너스 4까지 내려가게 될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4에서 이렇게 지나와서 원래 0이었던 그 0,1이었던 지점은 마이너스 3,1인 지점으로 변환이 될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이었던 요 지점은 빼기 3, 빼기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2를 갖게 되고, 그 다음에 1부터 3에서 쭉 0이 됐는데 각각 빼기 2부터 0까지로 바뀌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는 색칠이 되고, 그 다음에 3,1이었던 요 빈 점은 요 0,1로, 그리고 4,0이 1,0으로 오면서 이러한 빨간색 그래프, 조금 잘 보이시라고 조금 빨간 형광으로 다시 칠하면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지게 되더라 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얘한테 절대값을 씌워줘야 해서 제가 보라색으로 표현을 해보면 V자 그리고 이어 붙여지고 그리고 V자 이렇게 그려지죠. 이게 GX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문제를 보면 얘 0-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럼 결과는 0이고요. G0은 자, 지금 제가 아까 여기서 보면은 여기는 빈 뚫려 있는 점이고 여기는 색칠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결과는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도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역은 참이 되고요. 기역은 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을 보게 되면 연속을 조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이렇게 조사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은 k가 마이너스 3이라는 가정하에 평행이동을 시켰어요. 그런데 지금 얘는 k가 얼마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k가 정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k가 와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와도 되고 마이너스 2가 와도 되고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걸 항상 평행이동을 시켜가면서 뭔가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비교를 하면서 얘를 풀어야 되는데 굉장히 복잡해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머리를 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 그림을 어떻게 하면 조금 현명하게 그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그림을 잠깐 제가 밑에다가 따라서 한번 그려놔 볼게요. 제가 그렸던 보라색 그림을 한번 보시면 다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그리고 감소, 증가, 감소, 그리고 0, 색칠, 빈칸, 다시 감소, 증가 이렇게 되죠. 자, 여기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gx인데 언제냐면 k가 마이너스 3일 때의 gx예요. 그러면 사실은 얘를 계속 움직이면서 그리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자 보세요. 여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에. 자, 0 지점, 0인 지점, 0인 지점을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y축 지점이죠. Y축이 원래는 이제 보면 0,0일 때의 y인데, 자, 여기 보면 이 그림 상황이 언제냐면 이때랑 똑같아요. 맞죠? 맞죠? 그러면 이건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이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우리가 x축과 y축을 고정시켜 놓게 되면, 잠시만 죄송해요. 그러니까 x축과 y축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이 함수들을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반대로 함수들을 고정시켜 놓으면 x축은 그대로고 y축만 왔다 갔다 시키면 똑같은 효과가 나요. 예를 들면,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지금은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던 게 원래 맞으니까 k가 빼기 3이면, 그럼 반대로 이 y축을 오른쪽으로 3만큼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가 새로운 y축 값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가 새로운 0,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를 제로, 그럼 3이 제로가 된 거니까 4는 1이 될 거고, 3이 0이 된 거니까 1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고, 0은 빼기 3이 되고, 여긴 빼기 4가 되겠죠. 그럼 이제 그림은 안 움직여도 돼요. 그럼 그림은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접어만 올리는 거죠. 접어만 올리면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자, 그럼 한번 그림을 볼까요? 자, 이 그림이랑 어때요? 똑같죠? 보라색만 보면, 여기도 보라색만 색칠을 해보면 완벽하게 똑같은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에 새로운 그림을 막 그리는 것도 좋지만 지금처럼 y축 평행이동을 통해서 뭔가 그래프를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이렇게 그림을 앞으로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렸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 그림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f0풀 0마 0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서 간단하게 구해보면 0풀은 여기서 구할 수 있고 0마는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0풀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1 더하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1 더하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결론. 여기서 본 거는 G0풀은 G0하고 같아야 돼요, 일단. 자, 그러면 지금 일단 이 그림부터 한번 볼게요. G0풀은 G0하고 절대 다르죠. 그래서 일단은 K가 마이너스 3일 때는 우리가 원하는 게 되질 않아요. 맞죠? 그럼 K가 마이너스 3일 때는 안 돼요. 그럼 이제 다른 상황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 지금은 제가 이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해본 걸 그린 거니까 이번에 한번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 시켰다. 그 얘기는 y축은 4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죠. 그럼 여기에 이제 새롭게 축이 그려지게 되고 이제 여기가 새롭게 제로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3, 얘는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 5 이런 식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접으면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접혀 올라오고 접히고 접혀서 접히고 접히죠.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이 그림에서 보죠. 0풀과 0은 이제 동일해졌어요. 맞죠? 네, 0풀과 0은 동일해졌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만족을 하게 됐죠. 그래서 0풀과 0이 다 얼마인가 보니까 지금 결론적으로 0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0이 되고 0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그럼 마이너스 2가 돼줘야 하는데, 자 보세요. 0풀 0, 0마가 다 같아지면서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오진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k가 마이너스 4에 대해서도 해봤지만 뭐 다른 k에 대해서도 한 번만 더 해보죠. 그럼 k가 만약에 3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k가 3이다 라는 것은 3만큼 원래 평행이동을 했다. 그러면 y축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한 게 돼요. 그럼 원래는 이제 축이 여기였으니까요. 이제 어디로 가냐면 마이너스 3으로 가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3은 여기 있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축이 그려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접어 올리는 그림을 저희가 한번 그려보게 되면, 하기 전에 일단 값부터 한번 바꿔보죠. 일단 원래 마이너스 3인 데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얘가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빼기 3이었던 애가 0이 됐으니까 3이 더해졌죠. 그럼 여기는 이제 더하기 2, 여기는 더하기 3, 여기는 더하기 4, 그죠? 더하기 6, 더하기 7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마저 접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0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면 0풀 0마 0이 다 같아요. 그럼 또 저희가 원하는 모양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K마다 다 옮기다 보면 결국의 결론은, 자, 요렇게 연속인 지점들은 무조건 다 좌우 함수값이 좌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다 보니까 이 식을 절대로 성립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유일하게 끊어져 있는 여기를 0,0으로 하는, 즉 k는 마이너스 3을 하면 저희가 원하는 연속이 되질 않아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니은은 거짓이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어려운데 결국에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 정수라고 하는 녀석이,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자, 자연수다라고 하면 무조건 나열을 해요. 근데 여기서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정수도 나열이라는 걸 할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k가 마이너스 1일 때, 0일 때, 1일 때 다 해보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해결을 할 수 있다 라는 걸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잠깐 지우고요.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좀 지워놓고 볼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귿을 보면 미분 가능을 조사하래요. 자, 미분 가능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하냐? 가장 먼저 연속을 조사해야죠. 그래서 F0 플러스 G0 플러스는 F0 마이너스 G0 마이너스랑 같고 F0, G0과 동일하죠. 자, 그럼 일단 F부터 지금 그려져 있으니까 한번 해결을 해보면 F0 풀은 마이너스 1이죠. 제가 이거 뭐 선 따라 안 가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F0 마이너스는 이제 1이에요. 그 다음에 F0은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G0 풀과 G0은 서로 같아야 하고 G0 마이너스는 이제 반대 부호여야 해요. 이게 저희가 이제 구해낸 연속 조건이고요. 그럼 이걸 바탕으로 하기 위해서 평행이동을 몇 번 시켜볼게요. 아까 했던 대로 이번엔 몇을 해볼 거냐면 뭐 k가 1인 걸 한번 해볼까요? 자, k가 1만큼 평행이동이 됐다 라는 것은 y축 기준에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y축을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켰다. 그 얘기는 y축이 여기로 오게 돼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저희가, 죄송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에 맞춰서 접어 올리기 전에 항상 해야 할 값은 값을 바꾼다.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 1이었는데 이제 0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1이 0이 됐으니까 0은 1이 되고 1은 2가 되고 3은 4가 되고 4는 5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접어 올리면 접어 올라오고 접어 올라와서 접히고 접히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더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볼게요. 여기 이 그림이 이제 G입니다. 그럼 G0 풀은 얼마냐면 1이에요. G0 마이너스는 근데 똑같이 1이죠. 그럼 저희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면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얼만큼 한번 이동해 볼 거냐면 이번엔 K 대신 한번 2만큼 한번 해봅시다. 좀 색깔을 똑같은 걸로 K 대신에 이제 2만큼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지우고 K 대신에 2만큼. 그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갔다. 그럼 마이너스 2만큼 갔다는 얘기는 여기에 원래 이제 마이너스 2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지나게 되는 축을 만드는 거죠. 그럼 원래 마이너스 2였던 값이 얼마로 바뀌냐면 얘가 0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가 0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가 되고요. 여기는 플러스 3, 여기는 플러스 5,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원하는 대로 한번 접어보면 그래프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접혀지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0인 데를 한번 볼게요. 0인 데를 보면 여기가 이제 0인 거잖아요. 그럼 0 플 0마 0이 서로 다 똑같죠. 그럼 또 저희가 원하는 게 안 나와요. 맞죠? 자, 그럼 뭔가 k가 지금 커지면 커질수록 잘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죠? 그럼 이제 저희는 뭐를 할 거냐면 k가 이제 얼마가 될 때? 음수가 될 때. 그러니까 k가 한 마이너스 3 정도 됐을 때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2 정도 해볼까요? 아까 마이너스 3 해봤으니까. 그럼 k가 마이너스 2다. 그럼 y축으로는 이만큼 이동을 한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y축으로 이만큼. 그러니까 y가 2인데 여기에 이제 축이 그려지는 거죠. 맞죠? 이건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뭐가 되느냐? 이제 여기가 여기 2라고 써있는 값이 있는데 얘가 이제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가 0이 됐으니까 3이 1이 되고 4가 2가 되고 1은 빼기 1이 되고 0은 빼기 2가 되고 그 다음에 빼기 1은 빼기 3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얘들을 접어보면 접어 올라오고 접어 올라와서 0이 되고 접혀서 되죠. 자, 그럼 보세요. 0 플 0마 0이 다 0이에요. 그러니까 0, 0, 0 되니까 성립하죠. 그러면 드디어 해결책이 나왔어요. G0은 그럼 0이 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봅시다. 지금 K가 2가 됐더니 0이 됐던 거예요. 맞죠? 아, K가 마이너스 2. 즉, Y축을 이만큼 옮겼더니. 그럼 또 Y축을 어디다 갖다 놓으면 될 것 같냐면 Y축을 여기다 갖다 놔도 보세요. 접어 올리고 나면 결국에 여기 값이 0이니까. 그죠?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때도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K가 빼기 3일 때랑 K가 마이너스 1일 때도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때도 되겠죠. K가 마이너스 4일 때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죠. 맞죠? 그 다음에 한대, 그 다음에 뭐 여기도 그러면 되겠죠. 그럼 K가 1일 때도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조사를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자, K가 빼기 3일 때도 한번 볼게요. K가 빼기 3이다. 그럼 여기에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그럼 이제 빼기 3이었던 애는 K가 빼기 3이다. 그 얘기는 Y축 방향으로는 3만큼 갔다. 그래서 원래 3이었던 애가 0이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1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원하던 대로 아까 했던 대로 한 번 더 그래프들을 접어서 이렇게 그려보면, 자, 보세요. 여기서는 안 되죠. 그래서 k는 빼기 3에서는 안 돼요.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계속 다 조사를 한번 해보시면 k는 마이너스 1일 땐 되고요. 그 다음에 k가 1일 때도 되고요. K가 마이너스 4일 때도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결국 정수를 나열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저희 친구들이 항상 어려워하는 수열이면 나열한다, 이 아이디어가 계속 맞물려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4번 문제는 개인적으로는 좀 귀찮지만 한 번쯤은 꼭 각 잡고 제대로 한번 풀어볼 수 있으면 좋을 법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 네 가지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일단 먼저 이제 미분 가능성만 조사하면 끝나요.
자, 그래서 일단은 또 지우고요. 그럼 미분 가능성은 어떻게 조사를 했었는지 한번 되새겨 볼게요. 미분 가능성은 어떻게 조사를 했냐면 미분 가능하다는 표현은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표현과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말 그대로 미분계수를 쓰는 거죠. 자, 미분계수식을 써보면 limit x가 이제 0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fx gx 마이너스 f0 g0가 되고요. 얘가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갔을 때 x분의 fx gx 마이너스 f0 g0하고 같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일단 fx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fx 정도는 저희가 좀 바꿔 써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 자, fx의 0 플러스, 그럼 여기죠, 여기. 그럼 함수식이 어떻게 되냐면 위에서 보면 알겠지만 x-1이에요. 위로 안 갈게요. 그냥 알아서 잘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럼 여기는 이제 x-1이 되죠. 여기는 x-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0-인 데는 여기죠. 그럼 이제 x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여기는 x 플러스 1이 돼요. 자, 그래서 혹시 이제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 위에다가 다시 써드릴게요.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x분의 x-1 gx 마이너스 f0은 마이너스니까 이제 플러스로 바뀌어요. 플러스 g0는 그 다음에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 x분의 x 더하기 1에 gx 그 다음에 더하기 g0가 되고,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건 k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제 얘들을 이제 저희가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gx랑 g0을 찾기 위해서 일단 k가 1인 것부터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자, k가 1이다. 그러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움직인 거니까 이제 요 선이 원래는 여기 있다가 이제 마이너스 1 쪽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이었던 애가 이제 0이 돼요. 그럼 마이너스 1이었던 애가 0이니까 0은 1이 되고 1은 2가 되고 3은 4가 되고 4는 5가 되죠. 그 다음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얘들을 접어 올리는 게 돼요. 그래서 접어 올리고 접어 올려서 접어 올리고 이렇게 되죠. 자, 이게 k가 1일 때 g의 그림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보면 0 플러스라고 하는 데는 어디냐면 이 구간이거든요. 그럼 얘는 이제 어떤 직선이냐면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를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요거는 살려두고요. 밑에 딱 다시 쓸게요. 밑에 한번 다시 쓰면 limit x가 0 플러스 1 때 x분의 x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1. 그 다음에 g0은 지금 0이죠. 그 다음에 limit x가 0 마이너스 1 때를 보면 0 마이너스인 데는 어디냐면 여기가 0 마이너스예요. 맞죠? 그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럼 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x 더하기 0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죄송해요. 여기 x 플러스 1은 x죠. 왜냐면 자, 여기가 0이잖아요. 그죠? 그 0,0에서 시작해서 이제 1,1로 올라갔으니까 그럼 이렇게 약분돼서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얘도 이렇게 약분이 돼서 이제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똑같이. 그럼 두 결과가 같죠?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k는 1이라는 건 저희가 원하는 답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마이너스 1일 때와 마이너스 2일 때랑 마이너스 4일 때를 그림을 다시 다 그려서 네 가지를 다 한번 조사를 해보시면 돼요. 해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6 더하기 1, 그러므로 마이너스 5가 돼서요. 디귿은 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시간을 뭐 제가 20분이 벌써 돼버려가지고 더 이상 길게 찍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뭐 디귿은 한번 자기 손으로 꼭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도 한번 해보시고 추가 질문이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좀 예시가 좀 부족하다라고 하면 수업 시간에 질문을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4번인 거고요. 네. <laughs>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